여러분들은 넷플릭스, 왓챠, 티빙, 웨이브 등 다양한 OTT 서비스 중에서 어떤 것을 이용하고 계시나요? 또 여러분들은 OTT 서비스 속에서 어떤 작품을 좋아하시나요? 수많은 영상 중 어떤 작품을 봐야 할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지금 여기 팝콘 튀겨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와 함께해요. 팝콘 튀겨 팡팡! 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주 수요일 저녁 여러분과 함께 영화에 대해 알아보는 팝콘 튀겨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OTT 서비스가 활발하게 이용되고 있는 요즘 OTT 서비스 속 작품을 소개해주는 팝콘 튀겨의 저는 전북대학교 방송국 아나운서 강주연입니다. 여러분, 추석 잘 지내고 오셨나요? 코로나19로 인해서 명절다운 명절을 지내지 못한 학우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은 이번 추석 어떻게 보내고 오셨나요? 오랜만에 가족들과 맛있는 거 많이 드셨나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가족끼리 보기 좋은 영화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셀렘 아일리지의 Mad at Disney. 여러분들은 퍼즐 맞추기 좋아하시나요? 저는 어릴 적 퍼즐 맞추고 노는 것을 좋아했는데요. 퍼즐 조각들을 탐구하는 과정과 퍼즐을 다 맞췄을 때의 성취감, 생각만 해도 무척이나 즐거운데요. 그래서 비슷한 감정이 드는 명탐정 코난을 즐겨봤던 것 같습니다. 명탐정 코난은 만화임에도 불구하고 어린이들 뿐만 아니라 남녀노소에게 인기 많은 작품이잖아요. 추리하는 코난과 재미있는 스토리들, 그래서 더욱 좋아했던 것 같은데요. 그럼 오늘의 영화는 과연 무엇일까요? 힌트는 퍼즐과 추리, 탐정, 이 세 가지 키워드에 있는데요. 노래 한 곡 더 듣고 어떤 영화인지 알아보도록 해봅시다. 노래 듣고 올게요. 오마이걸의 궁금한 걸요. 네, 노래 듣고 왔습니다. 오늘의 영화는 바로 에놀라 홈즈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영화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본격적으로 에놀라 홈즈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출연진에 대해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영화에 출연한 배우들은 누구일까요? 에놀라 홈즈의 주인공을 맡은 밀리 바비 브라운은 2004년 스페인에서 출생했고 2013년 Once Upon a Time in Wonderland에서 단역을 맡고 인트루더스로 데뷔 후 두 번째 작품인 기묘한 이야기를 통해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기묘한 이야기도 에놀라 홈즈와 마찬가지로 넷플릭스 오리지널 작품인데요. 기묘한 이야기에서 엘, 일레븐, 제인 역을 맡으며 그야말로 세계적인 스타가 되었습니다.
밀리 바비 브라운은 2018년 11월에 가장 어린 유니세프 Goodwill Ambassador로 선정되기도 했으며 SAG 어워즈, MTV의 Movie and TV Awards, Teen Choice Awards, Kids Choice Awards 등 9개의 상을 받으며 지금까지 25번 노미네이트가 되었다고 하네요. 그녀는 16살에 역사상 가장 어린 후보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세계적으로 영향력 있는 사람들만 올라갈 수 있다는 타임 100에 오른 가장 어린 사람이라고 합니다. 또한 그녀는 16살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에피소드 한 편당 약 4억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young and rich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리고 에놀라 홈즈에서 그녀의 둘째 오빠로 등장하는 또 다른 주연 배우 헨리 카빌은 1983년 영국에서 태어나 2001년 영화 라구나로 데뷔했는데요. 헨리 카빌은 영화 미션 임파서블에서 어거스트 워커라는 주연을 맡고 배트맨 대 슈퍼맨에서 슈퍼맨 역할을, 그리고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인 위쳐에서 주인공 역을 맡은 그야말로 대배우입니다. 그리고 에놀라의 엄마로 등장하는 헬레나 보넴 카터는 얼굴을 보면 한 번쯤은 봤던 배우라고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그녀는 찰리와 초콜릿 공장에서 주인공 찰리의 엄마, 버켓 부인 역할을, 해리포터에서 벨라트릭스 레스트랭 역할을, 그리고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와 레미제라블에서 주연을 맡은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게나 유명한 작품에 다수 출연한 만큼 그녀는 수상 경험 또한 많은데요. 1997년부터 2020년까지 최우수 배우상과 여우주연상, 앙상블 연기상 등 약 12개의 수상을 한 이력이 있습니다. 이런 대배우들이 출연한 에놀라 홈즈, 여러분도 기대되시죠? 에놀라 홈즈는 낸시 스프링거라는 작가가 2006년부터 2010년까지 발표한 6부작 young adult 소설인 에놀라 홈즈 미스터리 시리즈를 바탕으로 제작된 영화인데요. 그중 1편인 사라진 후작을 영화로 만든 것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작품입니다. 작가가 만약에 셜록 홈즈에게 여동생이 있다면? 이라는 가설을 세우고 쓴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셜록 홈즈 시리즈를 보지 않았더라도 셜록 홈즈가 유명하고 뛰어난 탐정이라는 사실만 알고 있으면 편하게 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에놀라 홈즈는 9월 24일 기준으로 넷플릭스 글로벌 랭킹 1위에 오르며 세계 각국의 넷플릭스 가입자들로부터 큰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한국의 탑10 컨텐츠에서도 꾸준히 상위권에 들면서 한국에서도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에놀라 홈즈에 대해 알아볼까요?
에놀라 홈즈, 어떤 내용일 것 같나요? 제목만 들어도 셜록 홈즈가 생각나며 추리 탐정 영화라고 예상이 되죠? 네, 맞습니다. 에놀라 홈즈는 탐정 영화이자 성장 영화인데요. 영국의 여성과 대중의 참정권 운동이 배경입니다. 주인공 에놀라 홈즈는 영화 중간중간 바로 옆에 관객이 있는 듯 자신의 상황을 이야기해주고 위기의 상황에서 질문을 던지기도 하며 신선한 방식으로 영화가 전개되는데요. 영화가 시작되고 에놀라는 관객들에게 자신의 이름의 뜻을 알려줍니다. ENOLA. 거꾸로 하면 단어 언론, 홀로라는 뜻이 되죠. 낱말 퍼즐 애호가인 엄마가 지어준 이름입니다. 에놀라가 어릴 적 아빠가 세상을 떠나고 오빠 마이크로프트와 셜록마저 집을 떠난 뒤 집에는 엄마 유도리아와 에놀라만 남게 됩니다. 에놀라의 엄마는 에놀라와 둘도 없는 단짝으로 그녀를 가르칩니다. 보통의 여성이라면 요리, 바느질, 교양 등을 배웠겠지만 에놀라의 엄마는 에놀라에게 운동과 과학 등을 가르치며 강한 여성으로 키우는데요. 그렇게 행복하게 살아가던 어느 날, 에놀라의 16살 생일날 아침, 엄마는 에놀라에게 아무 말도 없이 사라집니다. 이를 계기로 오빠인 셜록과 마이크로프트가 집으로 오게 되면서 영화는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오빠들은 에놀라가 아기일 때 헤어졌기에 여동생을 못 알아봤는데요. 자신의 여동생이라면 단정한 차림새에 제대로 된 교육을 받았을 것으로 생각했었던 오빠들은 에놀라의 자유분방한 모습에 깜짝 놀라기도 합니다. 그런 에놀라의 모습이 탐탁지 않았던 마이크로프트는 그녀를 신부 수업을 받을 수 있는 기숙학교에 보내려고 합니다. 하지만 에놀라는 기숙학교에 가고 싶지 않았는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에놀라는 어쩔 수 없이 날이 밝으면 바로 기숙학교에 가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죠. 잠들기 전 에놀라는 엄마가 준 생일 선물을 통해 엄마가 집안 곳곳에 숨겨놓은 단서들을 찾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 엄마를 찾아야겠다고 다짐하고 엄마가 준 돈과 선물을 챙겨 집을 나오게 됩니다. 이후 에놀라는 어디로 갈까요? 오빠들에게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노래 한 곡 더 듣고 알아보도록 해봅시다. 트로이 시반의 유스 듣고 올게요. 에놀라는 어릴 적 오빠가 입던 옷을 입고 남장을 한 채로 집을 나와 런던행 기차를 타는데요. 기차역이 시끄럽습니다. 초크스베리라는 귀족이 기차에 몰래 타고 있다는 이유 때문인데요. 에놀라는 자기 일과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했겠지만 에놀라의 칸 안에 있던 가방에서 한 남자가 나옵니다. 그는 바로 초크스베리였는데요. 부모님으로부터 달아나기 위해 몸을 숨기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기차에는 튜크스베리를 죽이러 온 자객이 기차에 타고 있었는데요. 에놀라는 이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그를 도와줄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러다 자객이 공격으로 죽을 위기에 처한 튜크스베리를 보고 마음 약해진 에놀라는 어쩔 수 없이 그를 도와주게 되는데요. 에놀라는 자객을 공격하고 기차 문 밖에서 몸을 숨기다 달리는 기차에서 뛰어내립니다. 둘은 다행히 자객한테 벗어날 수 있었지만 에놀라는 튜크스베리가 성가시고 바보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죠. 그리고 둘은 런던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헤어지게 되는데요. 에놀라는 위장을 하기 위해 예쁜 옷을 입습니다. 옷가게 할머니의 도움으로 방을 얻은 다음 엄마 친구의 편지를 보내던 그 집으로 찾아갑니다. 엄마 친구는 에놀라도 가르쳐줬다던 주짓수 선생님인데요. 하지만 그녀는 엄마를 찾는 것에 도움을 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에놀라는 그녀의 놀라운 추리 능력과 기억력으로 어느 공장에 찾아가는데요. 이곳에서 기차에서 봤던 자객을 만나게 되고 자객은 튜크스베리의 행방을 물으며 에놀라마저 죽이려고 합니다. 에놀라는 그녀의 엄마에게 배운 싸움 기술과 주짓수 기술로 다행히도 현장에서 달아나는데요. 에놀라는 엄마를 찾는 건 뒤로하고 그를 도와야겠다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 이후 또다시 변장을 한 뒤 튜크스베리의 본가에 가서 추리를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튜크스베리를 찾아내고 그를 그녀의 집으로 데리고 옵니다. 그렇지만 에놀라는 마이크로프트 오빠에 의해 지명수배가 내려진 몸이어서 튜크스베리와 함께 잘 지내보기도 전에 경찰에게 붙잡히고 맙니다. 튜크스베리는 창문을 통해 도망가고 에놀라는 기숙학교에 강제로 들어가게 되죠. 내용이 정말 스릴 있게 흘러가는데요. 노래 하나 듣고 와서 마저 들어보도록 할게요. 찰리 푸스의 The Way I Am. 에놀라는 재미도 없고 관심도 없는 학교 생활을 지내는 것이 고역인데요. 그러던 어느 날 에놀라에게 택배 하나가 도착합니다. 택배물은 바로 튜크스베리. 택배인 척 상자 안에 숨어있던 그가 에놀라를 기숙학교에서 탈출시켜주려고 들어온 것이죠. 그리고 둘은 성공적으로 기숙학교를 탈출하게 되는데요. 에놀라는 튜크스베리를 죽이려고 했던 자를 밝혀내기 위해 그가 절대 돌아가기 싫어했던 그의 본가로 향합니다. 그곳에서 발생하는 어마어마한 사건들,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에놀라는 과연 이 사건을 해결하고 엄마를 찾을 수 있을까요? 반전과 감동적인 스토리로 이루어지는 에놀라 홈즈. 영화 에놀라 홈즈가 더 궁금하시다면 넷플릭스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6시 37분, 영화 에놀라 홈즈에 대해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영화 선택의 폭과 문화적 견해를 넓힐 수 있는 팝콘 튀겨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셜록 홈즈와 에놀라 홈즈는 같은 핏줄이라서 사건을 파악하고 풀어가는 능력이 뛰어났는데요. 셜록 홈즈는 감정이 배제된 냉철한 시선으로 일을 해결하는 반면 에놀라 홈즈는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이유와 원인에 집중하는 성격을 가졌습니다. 이 영화에서 셜록 홈즈는 굉장히 사람답고 따뜻하게 그려졌는데요. 다른 시리즈물이나 영화를 보면 동생과는 사뭇 다른 굉장히 차갑고 감정이 배제된 사람으로 결과만 보는 인물이기도 하죠. 그래서 셜록 홈즈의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아서 코난 도일 재단은 영화 에놀라 홈즈에서 셜록 홈즈의 캐릭터가 너무 따뜻한 사람으로 그려져서 소송했다고 합니다. 조금 재미있는 사실이기도 하죠. 이 영화를 셜록 홈즈와 같이 홈즈의 천재적인 추리 등으로 사건을 해결하는 영화라고 생각한다면 실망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러한 부분들도 영화 내에 다수 있긴 하지만 셜록 홈즈와는 다른 느낌이어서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이 영화를 본 사람들은 모두 퀄리티가 좋다며 넷플릭스에서 개봉할 만한 퀄리티가 아니라고 입을 모아 얘기했는데요. 사실 이 영화는 영화관에서 개봉될 예정이었으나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판권을 넷플릭스에 팔았다고 합니다. 재미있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꽤 많은데요. 이러한 스토리만큼 재미있는 영화 에놀라 홈즈 꼭 한번 보시길 추천해 드릴게요. 그럼 노래 하나 듣고 올게요. 청하의 롤러코스터. 에놀라 홈즈에 대한 해외 반응은 연기가 훌륭했고 그 집안이 대단하다. 이 영화엔 중요한 포인트들이 많고 매우 귀여운 영화이다. 속편 제작이 시급하다 등 긍정적인 반응도 많았는데요. 오리지널 셜록 홈즈가 아니라 가족 액션 미스터리 영화이다. 너무 많은 기대를 해서는 안 된다. 등 아쉬움을 표한 반응들도 일부 있었습니다. 영화가 공개된 지 하루가 지난 9월 24일, 평균 별점은 6.7점, 대체로 준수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에놀라 홈즈에서는 마음에 와닿는 명대사들이 많았는데요. 인상 깊었던 대사 하나를 소개해드리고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셜록이 에놀라에게 해주는 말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에게 달려있어. 넌 선택의 갈림길에 있어. 에놀라, 너가 정하는 길 아니면 타인이 너에게 정해주는 길이지. 나 스스로 내가 갈 길을 정해서 가고 싶은데 그러기 쉽지가 않다는 게 현실이죠. 여러분 모두 타인이 정해주는 길 말고 내가 정하는 길을 올바르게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팝콘 튀겨가 응원해 드릴게요. 오늘의 영화 에놀라 홈즈도 재밌게 들으셨나요? 다음 주엔 더욱더 재미있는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B1A4의 스카이 듣고 마무리해보도록 할까요? 지금까지 제작 연출의 김혜진, 기술의 정상록, 진행의 저는 강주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